이번에는 사라진 신랑 로토스 챔피언을 살펴보겠습니다. 이거는 신부랑 커플 챔피언입니다. 패시브 보면은 사라진 신랑 로토스가 같은 팀에 있으면 턴 시작 시 로토스에게서 모든 디버프를 해제합니다. 요 씨피랑 같은 팀에 있으면 로토스의 디버프가 다 해제가 됩니다. 이렇게 커플 챔피언입니다. 이렇게 씨피가 없고요. 로토스만 있습니다. 요거 딜러 챔피언입니다. 스킬을 보겠습니다. 에이 원 적을 한 명 공격합니다. 칠십오 퍼센트 확률로 이 턴 동안 육십 퍼센트 디펜스 감소 디버프를 부여합니다. 이십오 퍼센트 확률로 추가 턴을 획득합니다. 적 한 명 공격하고요. 그 다음에 추가 턴이 있습니다. 이십오 퍼센트 확률이죠. 운이 좋으면은 추가 턴이 생깁니다. 그 다음에 디펜스 감소도 있고요. 에이 투 적 한 명을 공격합니다. 대상의 최대 에이치피를 이십 퍼센트 파괴한 후 자신의 최대 에이치피를 해당 수치만큼 증가시킵니다. 한 번의 전투에서 단일 챔피언의 최대 에이치피를 육십 퍼센트 이상 파괴할 수 없습니다. 자신의 최대 에이치피를 육만 이상 증가시킬 수 없습니다. 보스를 상대로는 가한 피해량의 삼십 퍼센트만큼 보스의 최대 에이치피를 파괴합니다. 해당 스킬을 보스에게 사용할 경우 자신의 최대 에이치피가 만 오천 증가합니다. 이것도 적 한 명 공격하는 겁니다. 근데 최대 에이치피를 파괴하는데 이 챔피언 에이치피가 늘어납니다. 여기 데미지 기반 보면은 어택이랑 에이치피 있죠. 그래서 에이치피가 늘어나면은 데미지도 올라갑니다. 그 다음에 에이 쓰리 적 한 명을 공격합니다. 대상 디펜스를 육십 퍼센트 무시합니다. 불사와 데미지 차단 버프를 무시합니다. 활력 강탈 스킬로 에이치피를 최대로 얻을 경우 이 스킬에 사망하는 적은 부활할 수 없습니다. 이 스킬로 적을 처치하면 추가 턴을 획득합니다. 요거는 불사랑 데미지 차단을 무시하고요. 그 다음에 활력 강탈 스킬로 에이치피가 최대치로 되면은 적은 부활할 수 없습니다. 활력 강탈이 에이 투입니다. 에이치피가 늘어납니다. 요게 최대치 육만이 되면은 요걸로 다 죽이면은 부활할 수가 없습니다. 그 다음에 이걸로 에이 쓰리로 죽이면은 추가 턴도 있고요. 그래서 스킬 사용하는 순서는 에이 쓰리로 적을 죽인 다음에 그러면 추가 턴이 있죠. 그 다음에 에이 투나 에이 원 쓰면 됩니다. 에이 투가 데미지는 세고요. 에이 원은 요 이십오 퍼센트 확률 추가 턴을 노려볼 수가 있습니다. 스킬 특징을 보면은 데미지 기반이 어택이랑 에이치피입니다. 에이 투도 어택이랑 에이치피고요. 에이 쓰리도 어택이랑 에이치피입니다. 그래서 뭐를 많이 올려야 되냐면은 여기 헬하데스닷컴의 로토스 스킬 개수를 보면은 에이 원 multiplier가 일 점 구 어택 더하기 영 점 일구 에이치피라고 나와 있죠. 요거는 어택을 일 올리면은 에이치피를 십 올린 거랑 데미지가 똑같습니다. 그 다음에 에이 투 스킬 요거는 삼 점 오 어택 더하기 영 점 삼 에이치피라고 나와 있죠. 그러면은 일 어택 올렸을 때 에이치피를 십 올리는, 올리면은 에이치피가 좀 모자르고요. 십일, 십이 정도 돼야지 데미지가 똑같습니다.
그 다음에 에이 쓰리 스킬 보면은 에이 쓰리는 이 점 일 attack 더하기 영 점 일구 에이치피, 에이치피는 십일 에이치피 정도 올려야지 데미지가 비슷합니다. 그래서 게임에서 보면은 attack 일 올리는 거랑 에이치피 십 올리는 거랑 거의 비슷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세팅할 때 attack이랑 에이치피 비교할 때 일 대 십 대충 그 정도 비교해서 세팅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passive, 적에게서 받는 데미지를 줄여 한 번의 공격으로 받는 데미지가 자신의 최대 에이치피 오십 퍼센트를 넘지 않게 합니다. 해당 데미지 감소 효과 발생 시 추가 턴을 얻습니다. 보스에게 사용 불가, 보스에게서 받는 데미지를 십오 퍼센트 감소합니다. 사라진 신부 씨피가 같은 팀에 있으면 보스에게 받는 데미지를 삼십 퍼센트 감소합니다. 요게 아주 좋습니다. 암만 세게 맞아도 한 번에 죽지는 않습니다. 그 다음에 그렇게 데미지를 많이 받으면은 추가 턴이 생깁니다. 이 챔피언이 바로 공격할 수가 있습니다. passive가 아주 좋습니다. 근데 요게 다단 히트 있는 공격은 통하지가 않거든요. 마리우스 같은 경우는 세 번을 때립니다. 요거는 한 번만 그렇게 막아줄 수 있고요. 한 번만 이렇게 오십 퍼센트를 넘지 않게 합니다. 근데 마리우스 같은 거는 세 번을 때리죠. 그래서 신랑이 그냥 죽어버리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마리우스한테는 상성이 안 좋은 챔피언입니다. 그리고 축복은 영혼수확, 데미지 많이 내라고 요거 줬습니다. 돌가죽 세트가 있다면은 번개 감옥도 괜찮고요. 요거는 buff 제거를 방지해줍니다. 그리고 성유물은 요거 시로스의 양상이 있으면 요거 꼭 껴주시기 바랍니다. 요게 신랑 맞춤 성유물입니다. 착용자가 죽음에 이르는 데미지를 받으면 턴미터의 오십 퍼센트만큼 감소하고 턴미터를 완전히 소진합니다. 요거는 끝까지 배우면은 데미지를 세게 받으면은 턴미터만 감소하고 체력이 감소를 안 합니다. 근데 이 챔피언 passive를 보면은 데미지가 자신 최대 에이치피의 오십 퍼센트를 넘지 않습니다. 해당 데미지 감소 효과가 발생 시 추가 턴을 넣습니다. 요게 있죠. 데미지를 세게 받으면은 추가 턴이 생깁니다. 근데 요거 끼고 있으면은 데미지를 세게 받으면은 체력은 안 달죠. 요 성유물 때문에. 그런데 추가 턴은 생깁니다. 로토스에는 아주 좋은 성유물입니다. 근데 이게 효과가 끝까지 레벨 육까지 했을 때 체력이 하나도 안 달거든요. 근데 지금 레벨 삼이라서 맞으면은 체력이 많이 답니다. 그래서 성유물 효과가 그렇게 좋진 않습니다. 그래서 유물을 보겠습니다. 세트는 디펜스 무시 세트, 치명 세트, 잔혹 세트 입혀졌습니다. 그런데 아레나 같은 경우는 치명 세트랑 돌가죽 세트, 이렇게 요즘은 그렇게 입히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그럼 반지부터 보겠습니다. 이게 데미지 기반이 attack이랑 에이치피죠. 그래서 attack이나 에이치피 아니면 둘 다 높게 유물을 착용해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반지는 attack 아니면은 에이치피 챙겨주고요. attack 퍼센트, 에이치피 퍼센트 요 두 개 챙겨주면 됩니다. 그 다음에 목걸이는 critical damage, 에이치피나 attack 이렇게 챙겨주고요. 배너는 에이치피, 그 다음에 attack 퍼센트, 에이치피 퍼센트, 스피드 챙겨줬습니다. 근데 생존을 위해서는 에이치피를 많이 챙겨주는 게 좀 더 좋습니다. 장갑, critical damage, critical rate, 에이치피 퍼센트, 스피드. 갑옷, attack 퍼센트, critical damage, 스피드, critical rate. 신발, 속도 신발, critical rate, critical damage. 무기, critical damage, 스피드, 에이치피 퍼센트, critical rate. 투구, critical damage, 스피드, critical rate. 그 다음에 방패는 critical rate, critical damage, 에이치피 퍼센트, 스피드. 그래서 총 능력치는 에이치피가 사만 칠천이고요. 그 다음에 attack이 오천백, 속도가 이백구, critical damage가 이백팔십육입니다. Mastery는 주로 arena에서 쓰기 때문에 요거 투박살 이렇게 찍어줬습니다. 그리고 반격하라고 요 반격 두 개 찍어줬고요. 징벌이랑 억제 이렇게 찍어줬습니다. 그리고 이 챔피언이 다단히트 있는 마리우스에 좀 약하다고 그랬죠. 그리고 또 약한 게 해골병한테 상당히 약합니다. 이 챔피언은 한 챔피언 때리는 것밖에 없습니다. 적 한 명 공격, 적 한 명 공격, 그 다음에 적 한 명 공격. 해골병 passive를 보면은 아군이 공격받을 때마다 백 퍼센트 확률로 타격 일 회를 완전히 차단하고 받는 데미지를 영으로 줄입니다. 데미지는 자신이 대신 받습니다. 요게 있습니다. 해골병 있는 팀을 단일 타격으로 때리면은 해골병이 대신 데미지를 다 받습니다. 근데 해골병이 돌가죽을 입고 있으면은 어떻게 해볼 수가 없습니다. 어떤 챔피언을 때리든지 해골병이 다 데미지를 받습니다. 근데 돌가죽은 깨지를 못하고요. 그래서 해골병이 로토스 카운터 챔피언입니다. 운명의 탑 보면은 신랑이랑 신부 이렇게 많은 층이 있습니다. 그러면은 해골병에다가 돌가죽 씌워가지고 좀 쉽게 통과할 수가 있습니다. 로토스가 신랑이 암만 때려도 우리 챔피언들 때려도 해골병이 다 막아줍니다. 그래가지고 로토스 카운터 챔피언 이렇게 해골병입니다. 그러면은 전투에서 보겠습니다. 먼저 딜러기 때문에 캠페인부터 보겠습니다. 극악 십이 다시 삼 시작. 단일 타격밖에 없기 때문에 시간은 그렇게 빠르지 않습니다. 보통 삼십 초 전후 요 정도 걸립니다. 이번에는 드래곤에서 보겠습니다. 드래곤 이십 층. 사용한 챔피언은 약재상 치유 챔피언 썼고요. 워메이든 디펜스 감소, 그 다음에 반시, 독딜러, 로토스, 부활러, 브로드머 이렇게 썼습니다. 보겠습니다. 이거 해보기 전에는 좀 느릴 거라고 예상을 했거든요. 시작.
일 분 사십 초 걸렸죠. 해보면은 그렇게 느리지가 않습니다. 일, 이 라운드 통과할 때 한 방에 죽이는 게 꽤 있어서 그런 것 같습니다. 이번에는 아이스 골렘에서 보겠습니다. 아이스 골렘 보면은 양쪽에 보스 양쪽에 쫄이 있거든요. 근데 부활 차단으로 다 죽이면은 여기 예로다도 로터스가 나왔습니다. 부활 차단으로 죽이면은 부활을 못합니다. 부활 차단 챔피언으로 죽이면은 좀 더 쉽습니다. 사용한 챔피언은 약재상 치유 챔피언 썼고요. 그 다음에 어택 감소 독, 어둠의 카엘 썼습니다. 그 다음에 디펜스 감소 워메이든, 딜러, 로토스 썼고요. 그 다음에 브로드머 부활로 썼습니다. 보겠습니다. 시작. 네, 이렇게 부활 차단을 둘 다 걸었죠. 그래서 좀 쉽게 잡았습니다. 그런데 여기 확률적으로 되는 거라서 항상 이렇게 둘 다 부활 차단을 걸진 못합니다. 시간이 그렇게 나쁘지 않거든요. 드래곤도 일 분대, 아이스 골렘도 이 분대. 근데 요게 데미지가 어느 정도 나와야 됩니다. 일, 이 라운드를 한 방에 죽일 수 있는 데미지 정도. 그래야지 시간이 좀 빠릅니다. 데미지가 좀 안 나오면 하나 죽이는데 시간이 많이 걸려서 그렇게 빠르진 않습니다. 이번에는 아레나에서 보겠습니다. 아레나에서 제일 피해야 할 상대는 해골병입니다. 해골병 있으면 피해야 되고요. 그래서 실시간 아레나 같은 경우는 로토스를 고르고 싶다 그러면은 제일 마지막에 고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은 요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사용한 챔피언은 심판자 리더로 놨고요. 그 다음에 리산드라 턴미터 감소 증가, 그 다음에 버프 제거 디펜스 감소, 세리스 부인 놨습니다. 딜러로 로토스를 놨고요. 시작. 여기 상대가 돌가죽이 없으면 꽤 해볼만 합니다. 먼저 두 개를 죽이고 시작을 하거든요.
이렇게 로토스 에이 쓰리로 죽이면은 추가 턴이 있죠. 그래가지고 에이 투를 쓰면은 또 죽일 수가 있고요. 여기서 파비안 죽이고요. 이렇게 두 개를 죽이고 시작을 합니다. 그럼 상당히 편해지죠. 그리고 운 좋으면은 에이 원이 추가 턴이 있고요. 에이 원도 그렇게 약하지가 않습니다. 이렇게 칠만 오천 데미지 나왔죠. 에이 원도 어느 정도 셉니다. 그리고 에이 쓰리 같은 경우는 디펜스 무시 육십 퍼센트가 있어가지고 기본적으로 셉니다. 근데 돌가죽 있는 팀에 좀 약하고 해골병에 상당히 약합니다. 여기 해골병이 있죠. 이걸 한번 해보겠습니다. 시작. 돌가죽이면은 돌가죽이 아니네요. 돌가죽이면은 어떻게 해볼 수가 없는데요. 디버프 제거로 돌가죽을 없애지 못하면은 신랑이 로토스가 할 게 없습니다. 어떤 적을 때려도 해골병이 데미지를 받습니다. 이렇게. 그리고 역상성이죠. 이렇게 상성도 안 좋습니다. 그래서 해골병한테는 아주 안 좋습니다. 적이 너무 약해서 이겼습니다. 이렇게, 그런데 이렇게 해골병이 있으면은 여기도 해골병이 있네요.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 시작. 돌가죽. 이렇게 돌가죽 있으면은 로토스가 좀 힘들어집니다. 디버프 제거가 안 됐죠? 그러면은 로토스가 암만 때려도 꿈쩍도 안 합니다. 어떤 적을 때려도 해골병이 대신 데미지를 받죠. 네, 이렇게 해골병이 팀에 있으면은 제일 먼저 피해야 됩니다. 그래서 로토스는 해골병한테 아주 약합니다. 뭐 요 팀을 해보겠습니다. 돌가죽만 없으면은 해볼 만한데요. 돌가죽이 하나도 없죠.
여기서 파비안을 잡고요. 파비안을 하나 잡고 토르를 잡고 토르 토르를 잡고요. 턴미터 증가, 그 다음에 로토스 운 좋으면은 추가 턴, 또 추가 턴이 됐죠. 이렇게 이십오 퍼센트 확률, 운이 좋으면 이렇게 추가 턴이 됩니다. 그래서 일반 아레나에는 아직도 꽤 쓸만합니다. 그런데 실시간 아레나 같은 경우는 쓰려면은 좀 조심해서 잘 써야 됩니다. 로토스 신랑을 살펴봤습니다. 해골병이랑 마리우스, 그 다음에 돌가죽 이런 게 좀 약하지만은 그래도 아주 괜찮은 챔피언입니다. 키울 때 참고해서 키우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패시브에 추가 턴 얻는 거는 마땅한 적이 없어가지고 영상으로 못 찍었습니다.